열심히 쓸고 있는 하영이와 하늘이. 하늘이는
야, 이게 오히려 더 잘 안 야, 진짜 완전
불만을 표출하시.
안
진짜 이거.
네.
내 얼굴.
열심히 썰고 있는 하늘.
우리 목소리 다 들어갔는데?
다시 해.
아, 다시 안 해. 하늘이 순지를 평가해볼게요.
순지 평가.
순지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약간 앞으로는 좀 연두를 사놔야겠다는 생각이.
그래요.
<laughs> 아, 근데 나쁘지 않아요. 약간 고추장찌개? 묽은 고추장찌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네?
그러면 이제 오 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?
오 점 만점에 이 점 오 점이요.
어, 이거 좀 짜네요.
네.
네, 알겠습니다.
네. 그치.
최대한 맛있게 먹어주세요, 그러면.
<laughs> 어, 별론가?
아,
아니, 왜냐면 방금 사이다 먹었어가지고.
아, 그래?
맛있는데요? 그냥 밥, 딱 밥 생각나는 딱 그 미역국. 너무 만족해요.
오 점 만점에 몇 점이죠?
사 점, 사 점.
사 점.
어.
후하게 줬네요. 오.
맛있, 맛있.
네, 감사합니다.
네.
계란말이 평가해주세요.
오늘 처음 해봤습니다.
계란말이요? 아, 처음 해본 거예요?
네, 저도 이거 처음이에요.
계란만 들어간 거예요?
제가 그러면
계란이랑 파?
그냥 한 번에 먹을게요.
두려워하지 마세요.
음,
간, 간이 맞나요?
간이요?
<laughs> 안 맞아, 안 맞아.
아니, 끝에
약간 뭐 싱겁다, 약간 짜다?
거짓말을 못해요.
뭔가요?
어, 약간 좀 소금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
아, 저런 저런.
개인적으로.
<laughs>
오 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?
오 점 만점에
솔직히, 진짜 솔직히 일 점 줘도 돼요.
진짜 솔직히.
일 점 줘도 돼요?
네.
아, 일 점 안 되고 거기까지는 아니고 이 점.
나 혼자 먹을게.
지금 상심한 하늘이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아, 굳었어요?
너가 빨리 먹게 해줘.
안 돼. 자, 한번 먹어보세요.
먹어보겠습니다.
순두부도 같이 드셔야죠.
음, 나쁘지 않은데? 왜 그렇게?
그래요? 왜 이렇게 후하게 주시지?
음, 맛있는데?
아닌데.
진짜 맛있는데? 왜 그러지?
맛있다, 형.
아, 거, 이거 먹고 한번 먹어보세요.
방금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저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.
그래요? 진심인가요? 여기 보고 두 눈 똑바로 보고 얘기해주세요.
맛있어요.
아니, 내가 진짜, 내가 진짜 좋아하는 순두부찌개 집이 있는데요.
<laughs> 네.
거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어?
오.
그래요? 그러면 오 점 만점에?
진짜로?
사 점 오 점 드립니다.
아,
와, 짝짝짝짝.
진짜 김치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.
뭐라고 쓰여 있을까? 그러니까 궁금한데 확대해서 봐. 방명록을 쓰는 하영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재밌었나요?
네.
어떤 게 제일 좋았어요?
저는 다 같이 밥 먹고 어, 서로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
오늘 새내기들 처음 봤는데 어땠어요?
아, 진짜 너무 든든하고 어, 너무 재밌고 유쾌한 친구들이고 우리 이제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음, 네, 그러면 다음 제자들 모임도 오실 계획이 있나요?
당연하죠.
그래요? 앞으로도 뵙길 바라겠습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네, 오늘 어떠셨어요? 재밌었어요?
오늘 먹는 것도 만족스러웠고 같이 게임한 거 되게 재밌었어요.
네. 어떤 음식이 제일 인상 깊었나요?
전 확실히 미역국.
하, 역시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그러면 오늘 했던 모임 앞으로 저희가 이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이런 식으로 할 건데 오실 의향이 있으신가요?
네, 자주 참석해야죠.
어, 감사합니다. 앞으로 안 오시면 유튜브에 박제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나요?
저는 할리갈리 매우 인상 깊었어요.
아, 근데 한 번도 못 이기셨던 것 같은데 맞나요?
네, 잘한 줄 알았는데 우물안 개구리였어요.
네, 앞으로 뭐 열심히 배워가면 되죠, 그쵸?
네, 그쵸.
그렇다면 오늘 오신 모임 다음에 또 오고 싶으신가요?
뭐,
다음에 다음에 언제요?
네. 다음에 저희 매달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합니다.
아, 네, 그 정도야 저는
어떻게 보면
오, 그래요?
재밌기도 하니까.
우범이와 태훈이에게 배달 갑니다. 따라오시죠.
와.
웰컴 팩입니다. 웰컴합니다.
이게 뭐예요?
와,
네, 여기 웰컴 팩.
와. 정말 난리가 났군요, 아주. <laughs> 어때요? 새내기인 게 실감이 나나요?
전혀 안 돼요.
그래요? 저희가 이거 새내기들을 위해서 다 만든 건데, 디에프씨에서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새내기가 아니면 이런 대접을 받을 수 없어요.
맞아요. 이거 집 가서 오늘 열어보고 후기 남겨주세요. 아셨죠? 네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